오늘은 요즘 태블릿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간판 태블릿이죠. 삼성전자 갤럭시탭 S10 플러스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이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14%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전자 갤럭시탭 S10 플러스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알아볼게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똑소리 나시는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24만 8,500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18만 8,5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124만 8,500원짜리 갤럭시탭 S10 플러스를 106만 3,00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18만 8,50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갤럭시탭 S10 플러스 현재 주문 폭주 중이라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판매량이 많아 할인 변동이나 재고 소진이 빠르게 되는 편이라 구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구매 결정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태블릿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프로세서, 램, 저장 용량, 화면 해상도 등 다양한 사양을 체크해야 합니다. 첫 번째 프로세서입니다. 프로세서는 태블릿의 속도와 멀티태스킹 능력에 직결됩니다. 두 번째 램입니다. 램은 동시에 실행할 수 있는 작업의 수를 결정합니다. 세 번째로 저장 용량입니다. 저장 용량은 사용자가 저장할 수 있는 데이터의 크기를 의미하므로 애플리케이션, 사진, 동영상 등을 많이 저장하고자 하는 경우 충분한 용량을 고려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화면 해상도입니다. 화면 해상도는 시각적인 경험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사용자의 용도에 맞는 해상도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중인 삼성전자 갤럭시탭 S10 플러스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갤럭시탭 S10 플러스는 갤럭시 AI가 사전 탑재되어 있습니다. 더욱 강력해진 노트 어시스트가 지원됩니다. 315mm의 다이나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를 장착했습니다. 12기가 램과 512기가 저장 공간으로 넉넉합니다. 물과 먼지에도 견디는 방수방진 기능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1090mAh이며 카메라는 후면에 13메가픽셀과 8메가픽셀 듀얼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기능을 다 넣었는데 가격은 106만 3천원으로 가성비 제품 찾으신다면 그냥 이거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기까지 태블릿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삼성전자 갤럭시탭 S10 플러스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태블릿을 14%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